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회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거꾸로 영상을 경제 파트에서 골라볼까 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경제 생활에서 우리가 돈을 사용해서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재화나 서비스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물건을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물건 사고 팔 때 가장 중요하게 들어가는 개념은요, 가격이라는 것이죠. 자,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나요? 아신다고요? 아, 맞습니다. 자, 가격은 그것을 사람들이 얼마나 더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그 가격이 얼마나 더 많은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죠? 왜 그러냐면, 자, 이것을 바로 우리는 희소성이라고 합니다. 자, 왜 희소성이란 말을 쓰냐면, 사람들은 각자 가진 욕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욕구들이란 것은 어떤 물건이나 재화나 서비스에 대해서는 무한정 가질 수도 있고, 어떤 것에 대해서는 별로 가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바라는 그런 재화나 서비스 같은 것들이 어떤 것들은 양이 많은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양이 너무나 적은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그것들이 서로 어떻게 결부되냐에 따라서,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의 욕구는 많은데, 근데 그것에 대한 양이, 그러니까 재화나 서비스의 양이 적을 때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반대로 나는 이거 별로 가지고 싶지 않아, 나는 별로 원하지 않아, 하지만 그것들의 양은 그거보다 더 많을 때는 어떨까요? 맞습니다. 네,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보통 이제 우리가 원하는 물건들이 생산될 때 필요치 않은 것들은 잘 생산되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항상 이 물건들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보다 물건들이 숫자가 아니면 수량이 적을 수밖에 없는데, 그것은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자원의 희소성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자, 희소성이라는 것은 아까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원의 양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자, 자원의 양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 자원의 양에 비해서 사람들이 많이 원한다면 희소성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희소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하지만 그런 것들의 양이 만약에 적다고 쳐, 생산되는 물건들의 양이 적다고 칩시다. 적다고 치는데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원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희소성이? 그렇죠. 희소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물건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많더라도 사람들이 더 어마어마하게 더 바라면 희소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 자, 하지만 물건이 아무리 소량으로 조그맣게 나왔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보다 다 조그맣게 바란다면 희소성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것을 바로 희소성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희소성들은 재화나 서비스에 대한 가격을 형성하게 해줍니다. 자, 희소성이 높을수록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가격은 희소성이 높을수록 가격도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희소성이 낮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가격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하고 희소성을 같은 개념으로 설명할 수 없겠지만 같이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희소성 때문에 사람들은 항상 이것에 굉장히 집중하게 됩니다. 희소성이란 것은 말 그대로 물건이 사람들이 원하는 욕구보다 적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돈, 자, 여러분들 저 돈 좋아하시죠? 자, 이 돈을 얼마나 갖고 있냐, 그러니까 이건 우리에게 필요한 또 재화들이죠. 이런 것들을 얼마나 갖고 있냐, 그리고 물건이 얼마나 값어치가 더 높으냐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되고 때문에 저희들은 가진 돈에 비해서 가격을 확인하고 자기의 편의에 따라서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잠시만요. <laughs> 만약에 10,000원이 있다고 쳐요. 10,000원이 있다고 친다면 여러분들은 이 한정된 10,000원을 가지고 만약에 주말에 무엇을 하고 놀지 고민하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은 어디 나가서 영화를 볼 것인지, 아니면은 화장품을 살 것인지, 아니면 맛있는 피자를 살 것인지 고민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 것 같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좀 먹는 것이라고 답하는 친구들의 숫자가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주말에 오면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이 한정된 돈을 가지고 10,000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나는 영화를 볼 것이다, 아니면 나는 학용품을 살 것이다, 아니면 나는 PC방에 가서 한 6, 7시간 놀 것이다, 아니면 나는 친구와 노래방에 가서 한두 시간 노래를 아주 No! 이렇게 부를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결과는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게 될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어디로 연결되냐면요, 기회비용이라는 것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선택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자, 선생님 뒤에 보이시는 여러 가지 장난감 보이시죠? 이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 선생님은 용돈을 아껴야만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비싸 보이는 건 어떤 거죠? 이건가요? 아니면 이건가요? 아니면 이건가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이걸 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들였습니다. I am Iron Man. 자, 이 각을 사기 위해서 선생님은 한정된 용돈으로 많은 투자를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에 대해서 꽤나 만족합니다. 안 되죠? 멋지지 않나요? 빛이 나죠? 불 꺼볼까요? 자, 빛이 납니다. 빛이 나. 만족합니다.
자, 어쨌든 선생님은 이걸 사기 위해서 볶기도 줄여야 됐었고, 피자도 줄여야 됐었고, 햄버거도 줄여야 됐었고, 심지어 책 사보는 것도 줄여야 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내가 가진 한정된 돈과 여러가지 재화로 여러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게 되면 다른 것들을 못하게 돼요. 그것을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기회비용이 다 똑같진 않아요. 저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 사겠지만 여러분들 같으면 안 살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나 같으면 맛있는 빵을 먹을 거다. 나 같으면 PC방에 가서 차라리 100시간을 더 놀 거다. 나는 친구들하고 10시간이나 노래방을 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마 기회비용에 가진 재화나 가진 상황에 따라서 아마 기회비용도 다 다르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다 기회비용을 다니기 때문에 세 번째 개념을 설명할까 합니다. 우리는 기회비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 선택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한정된 재화를 가지고 있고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되는데 아무거나 우리는 선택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생활을 하면서 경제 생활을 할 때 적절한 경제 생활을 해야 되고 우리는 최대한의 효과를 봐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는 가장 적은 비용으로 그리고 노력으로 가장 많은 편익을 얻는 선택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노력이나 시간이나 돈을 뭐라고 비용하냐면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우리는 더 많은 편익을 선택하게 돼야 될 건데요. 그것을 바로 합리적 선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편익이라는 것은 우리가 꼭 사가지고 뭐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잘 쓰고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아니면 쌤처럼 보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만족감도 편익입니다. 이런 걸 전시해놓고 어떤 사람들은 아, 뭐 저 뭐 하루 사요, 뭐 나중에 뭐 그것도 없는데 뭐 별것도 없는데, 이거 보는 것 자체가 즐거움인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 조립하는 것 자체가 즐거움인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것만큼의 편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 만약에 같은 비용, 노력이나 시간이나 돈을 들인다고 한다면 더 많은 편익을 누려야겠지만, 아니면 더 많은 편익, 아니 편익은 뭐 양이 또 정해져 있다고 한다면 같은 편익이라면 최소한의 비용을 들이는 것이 가장 좋은 합리적 선택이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경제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얼마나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희소성을 가지고 그 희소성 차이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그 가격 자체가 우리가 이미 얘기하는 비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을 우리가 지불하고 어떻게 우리가 선택을 하냐, 즉 합리적 선택을 할 수 있느냐, 이것이 우리 경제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 거꾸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학교에서 만나도록 해요.